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홀리리치 아침 모닝 인사이트 열정 긍정 확언 임차겠죠. 빠기 전에 크리스티나 퍼피님, 라이딩 검도리님, 어, 부하시님, 더포스트 분들, 우리 테드쌤, 어, 김종원 작가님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외국에 우리 본사 또 손님들 오셔서 정말 정말 정신없이 보내고 있고 부족한 저를 또 하나님이 통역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지금 매일매일 지혜를 구하며 통역의 업무를 오늘도 굉장히 중요한 업무를 해야 됩니다. 품질 관련, 연구소 관련, 외주 관련, 자재 관련, 뭐 생산, 뭐 음? 수출입 관련 등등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 정말 하나님이 주신 지혜에는 답이 없네요. 오케이. 어, 강점, 우리 차기령 대표님 수학사부, 우리 영재 발굴단도 나오시고 수학의 정말 강사이신 수학사부 차기령 대표님이 그런 얘기했어요. 강점에 주목하라. 우리나라는 희한하게도 자기 갖고 있는 강점을 살리기보다 단점에 주목하는 사람이 너무 많대요. 사실은 저입니다. 저도 제가 갖고 있는 사람들이 보기에 장점을 어, 보다는 내가 왜 이게 안 되지? 왜 안 되지? 하는 그 극한 열등감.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실은 정말 정말 어마무시하게 똑똑하대요. 그렇게 좋은 재능을 지능을 주셨는데 열등감이 최고인 거예요. 완벽해야 한다는 그 기준, 경쟁과 비교의식과 나 자신의 자존감이 무너지고 여러 가지 그런 요인으로 인해 그러니까 너무 불쌍한 인생을 사는 거죠. 사실 제가 너무 많이 그랬어요. 벌벌 떨고. 그래도 안 해도 되는데, 릴렉스 해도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강점에 주목하신 걸로. 저도 차기령 대표님이 수학을 너무 잘하거든요. 근데 영어를 잘하게 해달라고 막 기도하다가 그런 응답을 받았대요. 넌 영어 달란트가 없다. <laughs> 충격이었지만 오히려 인정하니까 편해졌다. 사람이 다 잘할 수 없어요. 그죠? 다 각기가 다르죠. 그리고 몰랐던, 어, 어쩌면 이런 얘기 있습니다. 내가 못한다고 생각한 거가 제일 잘한 걸 수도 있대요. 나중에 해보면 못한다고 생각한 게. 그래서 그런 걸 제한을 하지 말되 그렇다고 모든 걸 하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저도 아, 난 내가 갖고 있는 영어라는 게 지금 아직 너무 미완성이고 부족하지만 완성할 수도 없겠죠, 원어민처럼. 그러나 이거, 이거에 주목해서 이걸 더 살려보자. 살려야지 이걸 자꾸 음, should focus more on my strength, not my weaknesses. Okay? 어, 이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오늘도 감사한 내 은, 주시는 은사를 통해 어, for the name of the Lord, His holy name and glorifying His name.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하여 만약에 저를 사용해 주세요. 달란트를 써주세요. 그런 의미에서 영어를 잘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잘해줄 수 있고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안 했던, 몰랐던 분야, 제가 원래는 국내, 어쩌면 국내 영업이라 할 수 있는 정말 부모님을 상대하고 세일즈를 더 많이 했는데 마케팅, 마케팅도 했지만 지금은 온전히 더 마케팅에 집중하는 이제 또 포지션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막 제 안에 없던 실력으로 디자인을 해야 되고 막 그래서 만들어내고 영상하고 막 너무 많은데 생각할 게 그게 영광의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아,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특히 에이아이를 더 많이 다루기도 하고요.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의 은혜만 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축복했습니다. 일 최고 사람 놈 지로 거룩한 자 됐다. 이 교육 편한 집 얻었다. 삼 아들 딸 우리 집부터 하나님 격정만 책 같다. 사월에서 행복하고 하나 된 도서경 넘버 기업 됐다. 오늘 사상을 텐트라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 칠 칠 육백만 성경을 했다. 팔 강의 교수 이자는 강사가 됐다. 구 전자책을 해서 전세계로 번져 나갔다. 십 선생님 대단한 토크쇼 대왕을 강의 따랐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창 인도 됐다. 십이 영원한 칠 개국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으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 도서관 예배당 강남고 얻어 사람들도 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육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개인기 빠지 않는 삶의 주도권 잡는 아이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학 마스터로 재테크 전문 됐다. 십팔 남을 도우려 했더니 나를 돕는 일이 됐다. 십구 축구 성공했다. 이십오 도 긍정으로 하나님 들어도 됐습니다. 우리 주어진 시간 짧은 인생 어, 감사하면서 진짜 의미 인생의 사십이 넘으면 특히 후반전을 생각해야 됩니다. 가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See you tomorrow. 내일 또 만나요.